샬롬, 주님의 평강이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가득하기를 간절히 빕니다. 오늘 지금 온라인으로 우리 retreat에 가 있는 우리 혜빈 목녀님이 들어와 있는 것을 제가 지금 확인했는데요. 아마 옆에 청년들도 깨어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을까. 네, 제가 지금 사진을 보니까요. 네, 청년들도 함께 이렇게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있을 때나 떨어져 있을 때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될 수 있음이 참 즐거움이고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오늘까지 retreat 잘 마치고 돌아오기를 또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고린도후서 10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이 고린도후서 10장은요, 이 고린도후서 전체의 이제 마지막 파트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는 총 3파트로 구성되어 있는데 1장부터 7장까지에 이른 바울이 내가 왜 고린도에 계획대로 방문하지 못했는가를 설명하면서 자신의 사도의 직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는 부분, 그리고 8장과 9장에 고린도 교회가 해야 할 멈춰 있는 이 구제 헌금을 다시금 시작해 줄 것을 요청하는 내용이 두 번째 파트였고요. 그리고 10장 마지막에서 여전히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자신을 의심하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권면과 경고를 하는 것으로 이 파트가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 10장은 이 마지막 파트의 시작 부분입니다. 마지막 파트에서 좀 강조되는 이야기 중에 주제 중에 하나는 바로 자랑이라는 것인데요. 우리가 이것을 천천히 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새번역 1장은 사실 약간의 순서를 바꿔 읽는 것이 그 원래의 의미를 조금 더 잘 살려줍니다. 제가 그렇게 조금 바꿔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얼굴을 마주 대할 때는 유순하게 대하지만 떠나 있을 때는 강경하게 대한다는 그런 평을 듣고 있는 나 바울이 그리스도의 온유하심과 관대하심을 힘입어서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네, 고린도 교회 안에는요, 바울에 대한 이런 소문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직접 대면할 때는 소극적으로 되게 순하게 굴더니만 이 멀리 떨어져서 편지를 쓸 때는 세게 나온다는 것이죠. 10절에 그런 소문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악평을 듣고 있는 바울이요, 고린도 교인들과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그리스도의 온유하심과 관대하심을 힘입어서 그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2절과 같이 권면했습니다. 내가 부디 여러분을 다시 만날 때 강경하게 대하는 일이 없게 해주십시오. 바울은요, 다시 자신이 고린도 교인들을 다시 만나게 될 때 강하게 대하는 일이 없기를 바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것만 보더라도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소문이 거짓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떨어져 있을 때도 그리스도의 온유하심과 관대하심으로 따뜻하게 이들에게 편지로 대하고 있고요. 또 그는 또 그곳에 갔을 때 자신이 강경하게 대할 일이 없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바울이 사람과 대면할 때 그렇고 그렇지 않을 때에 따라서 다르게 행동한 것이 아니라 바울은 강하게 대해야 할 때는 강하게 대하고 또 온유하게 대해야 할 때는 온유하게 대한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요, 바울이 우리랑 같이 있을 때는 온유하게 대하고 떨어져 있을 때는 강하게 대한다. 바울 되게 이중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했고 그 이유에 대해서 바울이 육정을 따라서 처신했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은 육정을 따라 처신하지 않았으며 또 자신을 그렇게 여기는 사람에게 대해서 단호하게 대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밝혀주었습니다. 이 육정이라는 단어가 사실 평소에 우리가 자주 쓰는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무슨 의미인지 알기가 조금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사실 이 단어는요, 이어지는 3절에 나오는 이 육신과도 같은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새 번역은 왜 이것을 육신과 육정 이렇게 구분했을까요? 그 이유는 바울이 사용한 이 단어가 이 중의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의미는 이 3절에서 육신이라고 기록된 것처럼 말 그대로 이 몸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렇지만 이 다른 뜻은 이것과는 조금 다르죠. 그것이 오늘 육정으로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요, 자신 역시 육신을 입고 사는, 몸을 입고 사는 평범한 인간인 것을 인정하지만 내가 육정을 따라서 처신하지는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육정을 우리가 무엇이라고 이해하면 좋을까요? 이 육정은 이 4절 말씀에 나오는 이 육신의, 육체의 무기와 연관지어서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10절에 보면요, 바울의 대적자들은 바울이 말주변이 변변치 못하다, 바울의 언변이 부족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바울도요, 자기 자신이 복음을 전할 때 말의 지혜로 하지 않았다라고 고백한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아마도 바울 스스로도 인정하기도, 혹은 또 바울의 대적자들이 보기에는요, 바울은 그리 언변이 좋지 못한 사람처럼 보였다고 느껴집니다. 그에 비해 바울은 이 글 쓰는 힘, 필력이 좋았던 사람이었죠. 그러나 바울은 자신이 언변은 부족하고 필력은 좋기 때문에 내가 가까이 있을 때는 말로 할 때는 대충대충하고 글로 쓸 때는 똑바로 했다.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나는 그런 육정을 따라 하지 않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요, 오직 십자가의 복음 그 자체만으로 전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누군가를 설득시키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믿는 것을 거절하는 궤변과 교만을 완전히 무너뜨리려고 순수하게 복음만을 붙들고 나아가서 그 사람을 그리스도께 복종시키는 일을 했습니다. 바울의 싸움은 영적인 것이었지 이 사람을 논리로 설득시키고 이렇게 끌어당기는 토론이나 논쟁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무기가 인간적인 것이 아니었다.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요새라도 무너뜨리는 강력한 무기, 나는 복음만 붙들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쟁의 이미지를 사용한 바울은요, 그리스도께 끝까지 복종하지 않는 자들, 그들에 대해서는 내가 고린도에 갈 때 그들을 벌할 것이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로써 우리가 다시 한번 2절의 권면과 이것을 연결지어 생각한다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부디 내가 당신들에게 가서 강경하게 당신들을 벌하는 일이 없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그리스도께 꼭 복종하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7절부터 바울은요, 자신을 비방하는 사람을 두고 다시 책망하였습니다. 바울을 비방하는 자들, 또 그 비방에 속아서 넘어간 사람들은요, 바울의 겉으로 보이는 모습, 사람의 겉모양만 보고 바울을 판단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를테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바울에게 있는 부족한 면모, 바울의 이 부족한 언변, 그리고 또 복음을 전하면서 갖은 고초를 겪고 있는 바울의 모습, 그런 것들만 보고 바울을 판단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정말 그리스도께 속했다는 사실을 당신 스스로 확신한다면 우리 역시, 나와 내 일행 역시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바울이 전하고 있는 이 복음, 또 바울을 통해 나타나고 있는 성령의 능력은요, 그리스도께 속하지 않고서는 나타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시 한번 그것을 기억해 주길 바랬습니다. 내가 전한 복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나를 통해 나타난 성령의 능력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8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권위를 내가 좀 지나치게 자랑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권위는 여러분을 넘어뜨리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세우라고 주신 것이므로 나는 그것을 여러분에게 자랑한 것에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바울은요, 육신을 따라 살고 있었던, 그리스도께 순종하지 않은, 복종하지 않은 견고한 성과 같은 이 고린도인들의 옛 자아는 무너뜨리고 또 그들 안에 그리스도의 새 사람을 세우는 일을 하도록 주님으로부터 권위를 부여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주님께서 자신에게 그런 직분을 맡기셨다는 사실에 확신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이 사실을 가지고 자신이 맡은 사역을 감당할 때 당당한 자부심을 갖고 일했습니다. 그래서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 인간적인 면모로는 좀 부족해 보일 수 있지만 또 자신이 겪고 있는 여러 가지 고초의 모습이 자신이 힘들게 보이게 만들 수 있지만 바울은 여전히 당당한 태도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 당당함이, 그런 자부심이 바울 안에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이 고린도 교인들과 떨어져 있을 때에도 담대하게 편지를 쓸 수 있었던 것이죠.
분명한 것은요, 바울은 그런 엄한 편지를 쓸 때에도 고린도 교인들을 겁주려고 한 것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은 고린도 교인을 세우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계속 앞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누군가는 그 편지를 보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야, 바울 저 사람 우리랑 같이 있을 때는 뭐 말도 쩔쩔매면 못하더니만 아주 편지로 쓸 때는 우리한테 막 쓰네. 그래서 바울이 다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당신들과 함께 있을 때나 떨어져 있을 때나 늘 한결같은 동일한 마음으로 일을 했습니다. 내 방식에는 아무런 차이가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렇게 12절에서 선을 그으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자기를 내세우는 사람과 같은 부류가 되려고 하거나 그들과 견주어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네, 바울의 대적자들은요, 어떻게 해서든 바울을 깎아내리면서 동시에 자기 자신을 치켜세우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또 놀라운 건 자기 자신을 치켜세울 때 자기와 자기 자신을 비교하면서 막 이렇게 이 정도는 해야 사역한다고 할 수 있지 않겠냐, 이 정도는 해야 사역자의 면모가 있다고 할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하면서 자기 자신을 막 세우는 어리석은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보기에는 내가 저런 사람들과 나를 비교할 필요가 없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세를 취했습니다. 바울은 자신과 자신의 일행들이 하나님께서 정하여 주신 한계 안에서 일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바울이 이 고린도 교인을 만나게 된 것도 다 그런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이 정하여 주신 일 안에서 만난 것이다 라고 고백한 것이죠. 바울의 대적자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바울 저까짓 게 뭔데 이 고린도까지 오는 거야. 그러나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고린도에까지 이른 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 보내셨으니 내가 여러분에게 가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한 것, 그것은 한계 안에서 일어난 일이지 한계를 벗어나서 행동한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미 사도행전에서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이루기 위해 고린도에까지 온 것이죠. 사실 고린도의 방문은 바울의 계획 안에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소아시아 지역에 돌아다니면서 2차 전도 여행을 이어가길 바랬지만 성령께서 그것을 막으셨고 마케도니아로, 환상을 통해서 마케도니아로 부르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마케도니아에 있는 이 데살로니가에서 극성맞은 유대인들에 의하여 복음 전파가 방해되는 것을 경험했고 결국 아테네로 내려왔다가 아테네를 거쳐 고린도에까지 이르게 된 것이었죠. 자신의 계획에 있는 방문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이끌으심에 따라 고린도까지 왔던 바울은요, 그곳에서 머무는 동안 정말 열심을 다해 교회를 섬겼습니다.
정말 아버지처럼, 정말 어머니처럼 고린도 교회를 세운 사람이었죠. 그런데 누군가는 또 바울 일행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바울, 저 사람은 남들이 다 이뤄놓은 일에 숟가락만 쑥 얹고 자기가 한 것처럼 아주 자기 자신을 높이네. 그러나 이것은 거짓말입니다. 특별히 고린도 교회를 생각한다면 이 말은 정말 거짓말입니다. 왜요? 고린도 교회 자체가 바울을 통해 세워진 교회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울은 분명하게 밝힙니다. 우리는 주제넘게 다른 사람들이 수고한 일을 가지고 자랑하지 않습니다. 다만 바라는 것은 여러분의 믿음이 자람에 따라 우리의 활동 범위가 여러분 가운데서 더 넓게 확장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지역을 넘어서 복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네, 누군가는요, 바울을 계속해서 깎아내리면서 그리고 자기 자신을 치켜 세우는데 혈안이 되어 있는 반면 바울은 자신을 향한 그 숱한 시기와 질투 가운데 둘러싸여 있음에도 오직 복음 전파, 오직 하나님의 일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성경을 더 살펴보면요, 바울은 사실 이런 일들은 종종 겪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혀있을 때 썼던 이 빌립보서를 살펴보면요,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었을 때요, 어떤 사람들은요, 더욱 분발하면서 전도했습니다. 오, 그 사람들이 왜 그랬을까? 바울의 편지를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불순한 의도로 바울의 마음을 힘들게 하려고 그렇게 했다. 바울이 갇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복음 전파가 되는 것을 보면 바울 그 감옥 안에서 속 좀 썩겠지? 이런 불순한 동기를 가지고 있던 어떤 사람들이요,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을 보고 그리스도를 더 열심히 전했습니다. 야, 이런 일을 겪으면서도요, 바울은 무엇이라고 얘기하냐? 그래도 그거 잘된 일입니다. 어차피 그렇게 돼도 결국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 아닙니까? 어떤 사람들은 계속해서 시기심에 바울을 깎아내리고 또 바울에게 경쟁심을 가지고 바울을 힘들게 하려고 하지만요, 바울은 오직 머릿속에 복음 전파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참 안타깝지만요, 이런 일들이 여전히 이 교회 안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종종 전해 듣곤 합니다. 누군가의 사역이 빛을 발하고 있으면 그것을 그대로 인정하고 칭찬해주면 좋을 텐데, 그것을 시기하는 사람들이 나타나서 아, 저 사람 뭐가 부족하고 뭐가 연약하고 아, 저 사역은 사실 뭐가 그릇됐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일들이 있다라고 주변에서 종종 이야기를 듣곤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이런 일을 저지를 분도 계시지 않거니와 앞으로도 이런 일들이 생기지 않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왜 종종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는 일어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믿는 사람들의 초점이 흐려졌기 때문입니다. 초점을 하나님께 분명히 두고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이 이루어지는 것 그 자체를 바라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에게 초점을 빼앗긴 사람, 다시 말해서 집중력이 흐트러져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마음이 빼앗긴 사람은요, 누군가가, 다른 사람이 자기 자신을 인정해 주기를 바랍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일도 자기 자신을 통해서만 일어나야 하지 다른 사람을 통해 일어나면 그것을 두고 배 아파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요, 헛된 자기 자랑이나 일삼습니다. 바울은 예레미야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랑하려는 사람은 주님 안에서 자랑해야 합니다. 우리의 자랑이 주님을 벗어난 헛된 자랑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렇게 말씀을 정리합니다. 참으로 인정을 받는 사람은 스스로 자기를 내세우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세워 주시는 사람이다. 저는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말씀과 더불어 우리가 베드로가 가르쳐준 이 말씀도 함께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아래 자기를 낮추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여러분, 겸손은 우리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가장 아름다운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머물고 있을 때 때가 되면 주님께서는 우리를 높여주시고 또 우리를 인정하여 주시며 우리를 내세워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겨자씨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스스로를 내세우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인정하여 주실 것을, 사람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부르실 찬송은 찬송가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입니다. 찬송가 212장 우리 겸손히 주를 섬길 때 1절부터 4절까지 우리 함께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섬기며 나아가는 이 인생길에 늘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라지만 때로는 원치 않는, 특별히 우리 안에서도 시기와 질투, 또 불필요한 오해와 논쟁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을 또 우리 말씀을 통하여 주님 배우게 됩니다. 주님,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우리를 위해 모든 고초를 받고 견뎌신 주님의 인내를 기억하면서 주님의 온유함과 관대함을 따라 주님 닮은 모습으로 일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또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것이 깨달아질 때 주님 그 잘못을 곧바로 깨닫고 뉘우치고 또 회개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하시며 이를 통하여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이 아름다운 겨자씨 교회를 함께 힘써 지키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내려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